두 세계로 나눠지고 사실 이분법적으로 모든 게 분리가 돼 있는데 요게 아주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라고요?
저는 물리학자니까 물리학의 시각으로 보면 존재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둘이 존재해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존재 자체가 안 돼요.
아.
무슨 뜻이냐면은 이 세상이 전현무 씨로만 꽉 차 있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네. <laughs>
두 개가 있으면 비로소 상대적으로 거리가 멀어진다거나 이런 표현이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를 선이라고 부르면 선이 아닌 것이 하나 있게 되는 거고 그거를 <laughs> 악이라고 이름 붙여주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고 어떤 것이든 두 개씩 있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건 이제 과학적인 설명이고 윤소희 씨 생각은 약간 시대적 상황 때문에 이분법이 좀 나온 것 같다라고 해석을 했다고요?
네. 아, 저는 되게 진짜 단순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때가 전쟁이 일어나고 있던 시기였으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보통 내 편 아니면 네 편 약간 이렇게 그렇게 양쪽으로 나뉘는 성향이 좀 더 강해지니까 그렇지 않던 사람들도 너 아니면 나가 되어버리니까 그게 약간 시대적인 그런 정서가 반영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양쪽에 이렇게 서로 완전히 다른 가치, 선악. 처음부터 두 가지를 골고루 가진 존재. 인간은 그렇게 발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한쪽으로 흘렀다가 또 정반대로 갔다. 여기서 보면 싱클레어가 그러잖아요. 이렇게 좀 엄마 아빠 품 안에 있다가 갑자기 가서 술 퍼먹고 <laughs> 살다가 갑자기 또 베아트리체 만난 다음에 또 모든 걸 끊고 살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극단적인 시계추 같이.
극단적인 양 옆으로 가는데 평범한 인간들도 약간씩은 그런 면이 있고 다만 이제 우리 사회는 어떤 걸 요구해요. 예를 들어 전현무 씨는 이 자리에 오면은 책을 안 읽은 사람으로 행동해야 돼. 책을 조금이라도 읽었다는 말을 하기도 어려워요.
아, 그 역할이 쉽지가 않아요.
반대로 <laughs> 그렇죠.
읽지를 못하게 하니까.
어려워 보여요.
거기 장 선생님은 거꾸로 책에 대한 얘기를 하면 내가 아는 척을 해야 돼요.
맞아요.
근데 나는 오늘은 책 읽기 싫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고 책 보고 싶지 않을 수 있는데.
바꿀까요, 이 책을?
근데 제작진의 뜻이 너무 완고해서 <laughs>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걸 우리가 페르소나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가면을 쓰고 행동하게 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반대되는 면을 분명히 가지고 있거든요.
네.
내가 한쪽을 근데 강조하면서 나가요. 왜냐하면 그래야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할 거라고 생각하고 나를 의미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한쪽으로 나갔다가 보면 뭐가 좀 비어있고 뭔가 내가 허전한 것 같고 내가 뭔가 이렇게 제대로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시 합쳐야 한다는 욕구가 드는 것 같아요.
싱클레어의 성장을 도와주는 아까 뭐 새끼 스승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피스토리우스 흥미로운 인물로 생각하셨다면서요?
아니 뭐 몇 가지 층 위에서 그런데 일단은 뮤지션이잖아요.
네.
<laughs> 처음에 그 올겐 스토리하고 첫날 만난 게 아니라 처음에 밖에 이렇게 걸터 앉아 있다가 듣기도
저 동질감을 좀 느꼈겠네요.
음.
하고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듣기도 하다 그러다 어느 날 술집에 쫓아가서 처음 얘기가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음악이 이 에밀 싱클레어를 움직인 거죠. 뭔가 저 사람한테 무언가 있다.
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음악이 좋아요. 왜냐하면 음악은 도덕적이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의 인간의 도덕 이런 걸 좀 뛰어넘고 싶어하는. 근데 음악은 거기 안에 뭐 막 올겐 연주하는데 그 안에 무슨 가사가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막 이러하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그 음악이 그것의 어떤 시작이 되는 게 재밌었던 부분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사람이 되게 뭔가 멋있는 걸 하고 싶은데 자기 태생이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네.
그래서 그걸 알아요. 그래서 이 싱클레어도 보다가 처음에는 데미안 같은 사람인가 보다 그러고 많은 걸 배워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아 진짜 골동품 같은 소리 하시네요.
음.
어제 꿨던 꿈 얘기나 좀 해보쇼 했더니 확 무너져 버리거든요. 피스토리우스가.
네.
그 건방진 놈 이게 아니라 약점을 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막 무슨 옛날 종교들의 무슨 제의 이런 거 막 설명해주고 아브락서스도 이 사람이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 그게 사실은 자기의 가치관과 맞아 떨어지지 않는 그거를 이 에밀 싱클레어가 알아버리고 그 부분을 찌르니까 얘가 약간 무너질 때
터졌네.
음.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근데 사실 그런 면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누구 뭐 후배든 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다 멋있는 얘기라고 해주는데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 확 무너지잖아요. 근데 그런 더 인간적인 면이 하나 있었고.
과학자 시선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피스타리우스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중간에 아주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그 진화론 얘기를 여러 번 해요.
맞아요.
지구 표면의 격변이 물속에 사는 동물을 육지로, 육지에 사는 동물들을 물속으로 몰아붙였을 때 운명을 받아들일 각오가 되었던 표본들은 전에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일을 완수하고 새롭게 적응하여 자기들의 종을 구원할 수 있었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여러 가지 알을 깨고 변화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깔린 또 하나의 중요한 사상 가운데 하나는 이 진화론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진화론에 대한 이 생각이 저희가 한번 이기적 유전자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시대를 관통하는 사상이에요. 많은 논쟁도 벌였지만 이 이후에 생겨난 생각 중에 하나가 인간은 발전, 이 세상은 발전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경제도 발전해야 되고 내일은 어제보다 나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있을 때 진화를 하는 것 같은, 이것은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서양 사회도 이제 우리가 이 모순을, 아까 1차 세계대전의 모순을 이야기했지만 이전에 우리의 이 사회를 다 깨고 다음 단계로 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여기서 많이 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허.
헤세가 1915년부터 1년 반 동안 분석을 받았어요. 이제 융의 제자인 랑 박사한테.
네.
뭘 배웠냐면 내 무의식에 있는 여러 상징들을 해석하는 방법들, 거기서 받은 느낌이 피스토리우스한테 많이 이렇게 좀 들어왔는데, 자기가 보기에 랑 박사는 순수하게 자기 운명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아.
나는 어떤 존재인지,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지, 그게 아무리 세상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 거라고 하더라도 글로 한 발 더 나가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는 안 살고 그냥 해석을 하려고 하는, 그리고 어떤 이미 나온 우리의 문화, 문명에서 나온 여러 예술, 거기에만 머무르려고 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여기 싱클레어는 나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고 싶었거든요.
음.
나는 그게 무엇이 되든 간에, 세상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보는 무엇이 되든 간에 나는 내 운명의 목소리에 따라서 나를 온전히 내던져 보겠다 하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어려운 얘기죠. 나답게 산다는 거.
네.
그렇죠. 야, 해석이 다양하네.
자, 이제 그 가장 유명한 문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죠. 저 데미안이 어떻게 와서 꽂아놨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책 안에 꽂아놓은 쪽지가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음. 어.
이 알을 깬다라는 이 비유를 들으면 저는 그 줄탁동시, 줄탁동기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근데 줄은 닭으로 치면 병아리가 안에서 톡톡톡톡톡톡 쏘는 거를 줄이라고 해요.
뭐예요, 여기?
탁은 어? 소리가 나잖아. 그럼 얘 혼자 나오긴 버거워. 그러니까 어미새가 밖에서 같이 깨주는 걸 탁이라고 해요.
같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줄과 탁이 동시 같은 시간에 이루어져서 알이 깨지고 깨달음을 얻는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비유가 저는 되게 아름다웠거든요. 그래서 데미안이 근데 사실은 너 깨고 나와라라는 얘기 같지만 실제로는 데미안이 밖에서
어미새였구나.
두드리고 있다.
어미새였고 심지어 피스토리우스하고 얘기할 때도 그런 말이 나와요. 망치질을 해줬다 나한테.
김상욱 교수님도 깨고 싶은 알이 있어요?
저는 사실 그 알깨기라는 걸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을 텐데
너무 모든 걸 과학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알 아니에요?
<laughs> 전자의
아까 천둥을 전자이동이라고 그래서 너무 안
전자이동. <laughs>
그건 진실이에요.
로맨틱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이게 알이야.
천둥이 아니라 번개입니다.
아, 번개죠.
번개야.
아, 그렇죠.
아, 연경.
번개죠.
이런 걸 이제
이분이 더하네.
천둥은 음파.
형이에요.
<laughs>
둘 다 알이 너무 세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알은 한 번만 깨면 된다고 생각해요. 알 속에 있을 때는 먹이도 있고 뭐 물론 답답하지만 어쨌든 많은 것이 갇혀 있는 세상인데 나와 보면 사실 알이 하나 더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독수리도 있고 뭐 뱀도 있고 뭐 이제 먹이도 없고 도대체 어디가 끝인지도 모르는 세상에 내던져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자유롭게 자기 생각대로 세상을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이미 깼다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는. 깨진 채로 내던져서 좀 괴롭게 살고 있는 거죠. <laughs> 이제는 알을 찾지는 않아요. 이제는 길을 찾죠. 예.
아, 진짜 좋은 말씀.
그런 얘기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이제 그 항구에 있는 배는 안전하지만 배는 그러려고 만든 존재가 아니고 항구에서 벗어나서 먼 바다로 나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마찬가지로 새는 알 속에 있을 때는 안전해요. 어떤 위험도 없죠. 힘도 들 일이 없고 그냥 엄마의 그 밑에서 그냥 편안하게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러려고 태어난 존재는 아니죠. 그 알을 깨고 나와서 위험할지 모르겠지만 둥지에서도 뛰어내려야 되고 자기 혼자 먹이를 찾아 나서야 되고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네.
이제 너도 지금의 이런 안온한 틀에서 벗어나서 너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세상을 살아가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좀 담겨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사실 이게 좀 뭔가 SNS도 많이 발달하고 그 사람은 살아가면서 좀 경쟁을 계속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좀 위축되는 때도 많고 남들과 나를 되게 비교하는 때가 많은데 뭔가 이렇게 알껍질을 좀 하나하나 계속 깨다 보면 나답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는 책이었어요.
이제 인생을 살다가 보면 이제 자기 인생에 대해서 몇 가지 체크들을 해봐야 되는 리스트가 있다면 데미안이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알을 깼나? 한 30대? 그러니까 조금 나이가 들었을 때 한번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세상을 한번 보는 관점이 바뀌었구나 체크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직 내가 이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네? 그렇다면 그걸 깨야 되는 그런 리스트 중에 하나의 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